여러분, 기초연금이라고 들어보셨나요? 나이 들면 나라에서 매달 돈을 주는 제도입니다. 그런데 65세 넘으면 무조건 다 주는 건 아닙니다. 받는 사람도 있고 못 받는 사람도 있어요. 기초연금은 2025년 기준으로 한 달에 많게는 40만 원까지 나옵니다. 적은 돈이 아니죠. 근데 이걸 받으려면 조건이 좀 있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소득인정액이라는 기준인데요. 이건 내 월급뿐 아니라 집, 예금, 자동차 같은 재산까지 다 따져서 계산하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혼자 사는 분이라면 이 소득인정액이 약 202만 원보다 적어야 하고요. 부부가 같이 사는 경우엔 둘이 합쳐서 323만 원보다 적어야 됩니다. 그래서 내가 일은 안 해도 예금이 많거나 집이 있으면 연금을 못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. 나 월급도 없는데 왜 못 받아? 하시는 분들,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. 또 하나, 부부가 같이 살면 두 분이 나눠 받기 때문에 혼자 받는 것보다 금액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습니다. 그럼 어떻게 신청하느냐? 간단합니다. 동네 주민센터에 가시면 도와주고요. 복지로라는 인터넷 사이트에서도 신청할 수 있어요. 한번 신청해두면 매달 자동으로 나오고요. 혹시 소득이나 재산이 바뀌면 다시 심사를 요청하시면 됩니다. 정부에서는 해마다 기준을 조금씩 바꾸고 있어서 예전엔 못 받았던 분도 지금은 받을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나는 안 될 거야 하지 마시고요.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받을 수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. 혹시 부모님이나 주변 어르신이 모르고 계시다면 이 영상 보여드리세요. 한 달에 몇십만 원이면 생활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우리 엄마 아빠를 위한 채널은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 전해드릴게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.